안녕하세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부동산 이야기 박진희입니다. 오늘은 역세권 활성화 사업으로 추진 중인 전농 14-1구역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청량리역 일대로 교통 인프라 및 정비 사업도 활발히 진행 중이죠. 동대문구에서 진행 중인 재개발 입지 중 제일 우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동대문구뿐만이 아닌 서울 재개발 구역 전체를 놓고 봐도 입지며 사업성이 매우 우수한 현장입니다. 먼저 전농 14-1구역의 호재부터 설명드릴 텐데요. 전농동 정비사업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호재가 바로 GTX 개통이죠. 전농동은 국내 유일하게 GTX 노선이 3개나 들어서는 triple GTX 역세권 현장이에요. GTX뿐만 아니라 청량리역을 지나는 지하철과 지상철 노선이 10개가 넘는 만큼 서울 재개발 어떤 현장보다도 교통이 우수하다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반 지하철 역세권만 해도 서울 중심 업무지구까지의 이동이 편리하고 주변 상권이 활성화되어 유동인구가 증가하지만 GTX 노선이 들어가게 되면 강남, 여의도, 용산 등 서울 핵심 업무지구까지 10분에서 20분 내로 이동이 가능한 것은 물론 경기도, 김포에서 서울까지 이동도 수월해 유동인구가 더욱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는 단순히 낡은 주거지를 새로 짓는 수준을 넘어 주거와 상업, 업무 기능이 함께 어우러지는 도시 구조로 재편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청량리역은 향후 10개가 넘는 철도와 50개가 넘는 버스 노선을 아우르는 수도권 동북부 최대 광역교통 허브로 자리 잡을 예정인데요. 전농 14-1구역은 이런 청량리의 생활권과 바로 맞닿아 있어 교통, 상업, 문화 인프라를 그대로 누리면서 재개발을 통한 신축주거 환경까지 기대할 수 있는 정말 보기 드문 입지입니다. 청량리 주변 아파트 시세를 보시면 롯데캐슬 분양가는 8억에서 현 시세 20억, 한양수자인 그라시엘, 해링턴 플레이스는 분양가 8, 9억에서 19억으로 평균 10억 이하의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었는데요. 향후 전농 14구역 재개발이 완료되어 입주할 때쯤은 19억, 20억이 아닌 30억 이상 우습다고 봅니다. 또 청량리역은 화이트존이라고 해서 용도 규제나 용적률 규제 없이 건물을 지을 수가 있는데요. 용도나 용적률 규제가 없으니 청량리 일대로 높은 초고층 빌딩들이 지어질 예정이에요. 그러면 추후 일자리라던가 상업시설, 문화공간 등의 인프라가 구축되어 더욱 미래 가치가 높은 서울의 또 하나의 부촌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지금까지 청량리 일대와 전농 14구역을 설명해드렸는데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전농 14구역 신축 매물 2억 초반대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사업 초기 단계인 지금이 저점에 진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만큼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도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잡아 추후 20억, 30억대 아파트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농 14구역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자세한 진행 상황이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꼬꼬부의 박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